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하남시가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 네트워크에 가입하는 등 세계적 수준의 평생학습 기반을 구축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로써 하남시는 지난 2022년 제19회 대한민국 평생학습대상 대상 수상, 2023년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선정에 이어 명실공히 세계적인 평생학습도시로 명성을 높이게 됐습니다. 이번 유네스코 GNLC 가입은 평생학습마을 운영을 통해 지역별 학습 참여 격차를 해소하고 ABC 하남형 평생학습 모델 구축을 통해 권역별 거점 평생학습센터를 지정, 운영하는 등 시민 맞춤형 평생학습 정책을 대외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에 하남시는 유네스코 평생학습연구원 심사위원회에 별자리 학습공간 및 평생학습마을 운영 등을 통한 지역적 학습 참여 격차 해소, 다양한 계층의 학습 요구에 대응하기 위한 하남명사특강 진행 등 맞춤형 프로그램 개발, ABC 하남형 평생학습 모델 구축을 통한 권역별 거점 평생학습센터 지정 운영, 전국 최초 부서 간 경계를 넘는 평생학습 협업 추진, 장애인, 시니어, 직장인을 위한 학습 기회 제공 등 다양한 성과를 피력했습니다. 이현재 시장은 하남시는 유네스코 GNLC 가입을 토대로 세계 각국의 유네스코 학습도시와 국제 파트너십을 구축해 평생교육 발전을 위한 글로벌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면서 이를 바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살고 싶은 평생학습 도시를 건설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 라고 강조했습니다.